저는 여기서 약 100마일 떨어진 뉴욕 upstate 포킵시에서 사는 김진희입니다. 저는 주한미군 골프장에 캐디로 일하다가 나이 20세에 <clears throat> 미군인 남편을 만나 결혼하고 74년에 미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못 이룬 꿈을 미국에서 이뤄보려고 소위 아메리칸 드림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한 달쯤 되었을 때 남편은 두툼한 누런 봉투를 보여주면서 자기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믿을 만한 사람에게 보여주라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생명보험 서류였습니다. 이렇게 남편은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남편 만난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행복한 앞날을 꿈꾸며 마음 뿌듯한 신혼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얼마 있어 작은 언니네 가족이 미국으로 이민 왔습니다. 형부는 정비사였던 남편한테 자기가 돈을 댈 테니 동업할 것을 제의했습니다. 남편은 이런 지하에 노했습니다. 남편은 욕심이란 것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매사에 빈틈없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반면 저는 앞뒤 생각 없이 살고 욕심도 많았고 그랬으니 말도 통하지 않는 남자를 따라 이국 땅으로 무작정 따라왔겠죠. 살아가면서 점점 야망 없는 남편이 실망스러웠고 그의 모든 생활 방식이 답답하고 짜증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에 대한 기대를 접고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내 방식대로 살아보려고 발버둥 쳐왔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가진 것 없고 배운 것 없는 나에게는 좌절의 좌절의 연속이었습니다. 서서히 부모를 원망하기 시작하고 괜히 자식 일찍 낳은 것을 후회했습니다. 지독한 열등의식을 갖게 되면서 대인관계가 어려워지게 되었습니다. 10년 동안 노력한 대가로 그리 넉넉지는 않았지만 생활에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의 마음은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참기름 짜듯 살아온 10년 세월이 결과가 이런 것이라면 앞으로 남은 내 여생에 불보듯 뻔했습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점점 삶의 의욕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포킵시에 있는 교회라고 하나밖에 없는 감리교회에 다녔는데 어떤 강사가 왔다 간 후 교회에 이상한 기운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생전 들어보지 못한 성령이 어떻고 은혜를 받아야 하느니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나는 무엇을 받아야 하지 하고 생각해 봤습니다. 나는 육신적이나 물질적인 것보다 내 마음에 무언가를 붙들고 싶었습니다. 그들이 말한 트레스디아에 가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남편이 먼저 참여한 사람의 부인에 한하여 참여할 자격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교회 한 번 안 가본 남편이 거길 먼저 갈 리가 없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애원했습니다. 나는 거기를 꼭 가고 싶은데 당신하고 사는 한 갈 수 없으니 선물하는 셈 치고 트레스디아스를 다녀오라고 부탁했습니다. 남편이 뜻밖의 오케이 해서 다녀왔습니다. 저는 그 후 갈급한 심령으로 트레스디아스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룹 기도 시간에 육신의 힘이 쭉 빠지면서 나도 모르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랐고 저는 집회가 끝나기도 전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온 나는 주님을 생각하며 감사의 눈물을 흘리고 내 헛된 삶에 대한 죄책감으로 괴로워했습니다. 깊은 죄책감에 헤어나지 못해 신경과민이 되었고 잠도 못 자고 먹지도 못해 병원에 입원하여 링게를 맞으며 지냈습니다. 진단 결과는 심한 우울증, 일반 병동에서 정신과 병동으로 옮겨갔습니다. 찾아온 남편을 보곤 반기고 싶은 생각이 있었으나 약을 먹어서인지 몸과 마음은 식물인간처럼 따라주질 않았습니다. 이런 나를 본 남편은 눈물을 글썽이며 가버렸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는 울고 있는데 눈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입원하고 있던 중에 한국에서 엄마가 오셨는데 교회 집사님들과 강성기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태어난 나한테 엄마는 자꾸 강성기 목사님을 만나보자고 말하면서 너 예수 믿어야 산다. 너 약 먹으면 폐인된다고 설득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질색했습니다. 강성기 목사님과 접촉하는 사람들조차 보기 싫었습니다. 그러면서 병원에 입원, 퇴원 여러 차례 반복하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괴로워 살 수가 없었습니다. 하루하루 지탱하기가 그리 어려울 수가 없었습니다. 차라리 죽어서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싶었습니다. 고충병원 병실에서 땅을 내려다보니 너무나도 평화로웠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뛰어내리고 싶은 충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죽으려고 생각하니 두려웠습니다. 죽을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지옥이 따로 없었습니다. 엄마가 또 강성기 목사님을 만나러 가보자고 하는데 나는 방으로 뛰어들어가 문을 잠갔습니다. 며칠 후 엄마와 집사님 언니의 설득으로 말미암아 저는 뉴저지로 강성기 목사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뉴저지 가까이 오는 것을 알았습니다. 갑자기 숨이 거칠어지고 몸이 비틀기 시작하고 입에서는 거품이 나왔습니다. 이런 나를 세 여자분이 때없다시피 하여 강성기 목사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강성기 목사님과 저와의 첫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막 발광하는 나를 강성기 목사님은 다 같이 찬송을 부르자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창세기 2장 7절의 말씀을 읽으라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억지로 천천히 읽었습니다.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목사님은 아무리 고급차라도 가스 없으면 고철에 불과하다는 예를 들어 설명하셨습니다. 너의 문제는 내 영혼 살리는 생명이 없는 것이다. 너에게 생명이 있으면 된다고 말씀하고 나는 영혼이다를 반복하게 하셨습니다. 어렴풋하나마 나는 이 생명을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2달 동안 엄마와 나는 목사님 집에서 살았습니다. 매일 새벽 기도로부터 목사님이 가시는 곳, 성경 공부하는 곳마다 데리고 다니셨고 심지어는 심방 가는데도 데리고 가셨습니다. 내 증세는 어느 날에는 좀 괜찮다가 어쩔 때는 발광을 하였습니다. 어떤 때는 어느 집에서 성경 공부하던 중 내가 밖으로 뛰쳐나가 나를 찾느라고 한참을 애먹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말씀 공부하고 기도하고 귀신 쫓기를 반복하며 마치 시소를 타듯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나에게 살 힘이 생기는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살 용기와 이유를 가지고 2달 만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다가 1986년 초에 아예 예수복음교회에 등록하여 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주일뿐 아니라 금요기도 또 주중에 테이프 복사하는 일로 일주일에 세네 번씩인 자그마치 2시간 거리 왕복 4시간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다녔습니다. 그토록 나를 괴롭혔던 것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나는 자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나의 치료와 변화를 지켜보고 놀란 포킵시 교회 집사님들, 그들 중 내가 아는 병원의 정신과 의사 2명, 성형외과 1명, 그리고 서너 분들이 먼 거리에도 불구하고 때마침 개강한 로고스 성서학원 1기에 입학하였습니다. 그러다 예수복음교회 포킵시 구역이 생겼고 교회에서 사준 밴을 제가 운전하며 포킵시에서 웨스트포인트를 거쳐 그렇게 4년을 다녔습니다. 그 길은 운전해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웨스트포인트 넘어가는 길은 마치 한국의 대관령처럼 산을 끼고 빙봉 돌아가는 아주 위험한 길이었습니다. 한겨울에도 위험한지도 모르고 기쁨과 충만으로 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포킵시에 호산나 교회가 세워졌고 저와 같이 예수복음교회를 다니던 성도들이 먼 거리를 인해 그 교회로 옮겨갔고 저도 남편도 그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남편도 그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영어 통역이 있어 국제결혼한 몇 가정들이 거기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갈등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나는 어쩌면 좋습니까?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고 고민하고 있던 중 설상가상으로 15년 만에 둘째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떠나고 싶지 않았지만 남편과 합치기 위해 교회를 옮길 것을 목사님에게 말씀드렸더니 목사님은 거리가 너무 멀고 거기 교회도 생겼으니 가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라고 허락하셨습니다. 정 힘들면 언제든지 돌아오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4년 동안 그렇게 열심히 섬기던 교회를 떠나 호산나 교회로 옮겼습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나는 나대로 열심히 교회를 섬기며 봉사했습니다. 그러던 중 안면 마비가 왔습니다. 그것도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며 감사히 받아들였습니다. 또 간에 이상이 생겨 간 이식 수술을 받았는데 오히려 그 전보다 더 건강해졌습니다. 그리고 바라고 바라던 나의 비즈니스도 주셨습니다. 30년 동안 묻혀있던 나의 양재 기술을 하나님은 내 비즈니스를 통해서 경제적, 정신적 자신감을 주셨습니다. 2년 전 클린턴 대통령 찰스 클린턴이 결혼식이 초청되어 3일간 신랑 측 들러리들과 같이 일을 하였고 결혼식 날은 스탠바이 seamstress로 일하는 영광까지 얻었습니다.
저는 내게 이런 축복을 주신 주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내심 주님에게서 점점 멀어져 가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주님에게 대한 첫사랑이 너무 많이 식어져 있는 나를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죽음이 두려운 게 아니라 주님의 얼굴을 볼 면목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28년 전 세상 벼랑 끝에 서 있던 저를 은혜로 주님이 붙잡아 주셔서 오늘의 내가 있게 하셨는데 나는 지금 영적 벼랑 끝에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고민 끝에 용기를 내서 조회 32기에 참석하였습니다. 목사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그동안 메말라버린 나의 영혼이 좀처럼 살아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교회론 강의를 들으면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교회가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금 알게 되었습니다. 나의 믿음의 보석은 바로 교회의 보석이요, 교회의 보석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조회 32기를 마치면서 옥합을 깨는 심정으로 나에게 가장 소중하게 여기던 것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섭리가 왔을 때 섭리를 감당하는 믿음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복음교회를 떠난 지 거의 24년 만에 다시 나의 사랑하는 교회, 나의 생명인 예수복음교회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자식도 컸고 나 스스로 경제적으로 독립하였습니다. 그동안 질식해 있던 나 영혼을 살리기 위해 58세 나이에 다시 먼 길을 달리기 시작합니다. 요즘은 주말에 내려와서 EM 로고스 마치고 목사님 집에서 자고 EM 주일 예배를 드리고 돌아갑니다. 장시간을 운전하면서 여러 가지 유혹이 나를 괴롭히지만 주님은 긴 세월 방주를 짓던 노아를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노는 동안 외로이 하나님의 지시대로 방주를 짓던 노아는 나에게 큰 용기를 줍니다. 우리 전가족이 예수복음교회 EM에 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나를 바라보며 먼저 그 길을 닦기로 했습니다. 고난 나 영혼이 돌아와 쉴 수 있는 곳, 가란 나 영혼이 해갈함을 받을 수 있는 곳, 지지뭉개던 나 영혼이 독수리 날개처럼 올라갈 힘을 얻는 곳, 예수복음교회가 그 자리에 있어줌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동안 교회를 지켜주신 여러 성도 집사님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또 모든 종족에게 이 진리를 전하시는 김 목사님이 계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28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치 않고 영혼을 채찍질 해주시는 강성기 목사님 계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복음교회 28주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이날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게 하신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